안녕하세요. 저는 열정김선생입니다. 오늘은 핸드폰으로 수업을 만드는 두 번째 시간, 지난번에 이어서 구글 클래스룸에 과제를 만드는데 오늘은 한 가지 기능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
자, 클래스룸 앱을 먼저 여시고요. 그리고 해당 반을 클릭하십니다. 다음 제일 밑에 수업 클릭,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있는 더하기 클릭, 그리고 과제 클릭. 자, 제목은 코로나 예방법이 되고요. 오늘의 수업은 유형이 먼저 학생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한 응답을 댓글로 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과 다른 것은 하나 더 추가가 되겠죠. 유튜브 영상 링크를 선생님께서 걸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설명을 보시면요. 지난번과 다르게 비밀 댓글이라고 써놨어요. 왜냐하면 다른 학생들이 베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보시면 완료로 표시를 눌러달라는 것은 항상 과제에서 댓글 응답을 받으실 때는 꼭 학생들에게 써주셔야 합니다. 왜 그렇다고 했죠? 그래야지 나중에 학생들의 답을 선생님께서 보시고 난 다음 채점을 하실 수 있고 학생에게 피드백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5번을 추가를 했습니다. 정확하고 빨리 한 학생들에게는 선착순으로 상품을 준다는 것을 이렇게 내어 걸었습니다. 자, 기한은 한 24일 정도로 한번 잡아볼게요. 주제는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선생님 이제 오른쪽 제일 위를 보시면 이렇게 첨부 문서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링크에 클릭하시고요. 그러면 자, 제가 오늘 링크를 할 영상은 이 영상인데요. 유튜브에서 쭉 내려오시면 세 번째 공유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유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링크 추가에 클릭하시고 추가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보시면 여기에 영상 자료가 뜬 것이 보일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수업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에서요, 또 보시면 코로나 예방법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네, 안내가 보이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사용자 초대 같은 경우는요, 이미 이 반에 초대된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안 하셔도 되겠죠. 지난번